친구들 안녕! 생각이 쑥쑥, 사랑은 뿜뿜! 위드아이 아트의 위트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교재 다 받았죠? 이렇게 교재를 들고 이렇게 앞으로 뜯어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연꽃에서 피어난 심청! 엄마 아빠를 함께 부모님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한자로 아버지 부와 어머니 모를 뜻하는 거니까 똑같네요. 오늘 위트쌤은 부모님이라고 말할게요. 우리는 언니 오빠들이니까요. 지난 시간에 부모님의 사랑과 보살핌으로 자라는 나와 우리를 생각해봤어요. 그럼 나는 나의 부모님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나를 낳아주시고 사랑으로 길러주시는 우리 부모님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일, 그것을 효라고 불러요. 위트쌤이 감동적인 옛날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우리나라를 대한민국 또는 한국이라 하죠. 그 이전에는 조선이라고 불렀어요. 들어본 적 있나요? 이때는 우리나라에도 왕과 왕비가 있었어요. 어? 우리 지난 시간에 왕관 만들었죠? 우리 집에도 왕과 왕비가 있죠? 오늘은 조선의 왕과 왕비가 있었던 때의 이야기예요. 아주 널리 널리 알려진 효녀 심청의 이야기죠. 그 옛날 황주라는 곳에 복숭아꽃이 활짝 피는 마을 도화동이 있었대요. 심학규라는 양반은 눈먼 사람으로 마을 사람들은 심봉사라고 불렀어요. 아내 곽씨 부인과 살았는데 오래도록 아이가 없어 걱정이 많았대요. 열심히 하늘에 기도를 드리던 어느 날 하늘의 선녀가 와서 품에 안기는 꿈을 꾸고는 딸을 낳아 기뻐했어요. 딸의 이름은 청이라 짓고 마을 사람들은 심청이라 불렀어요. 하지만 어머니 곽씨 부인이 일찍 병으로 죽고 말았어요. 아버지 심봉사는 어린 딸을 동냥젖을 먹여가며 정성껏 사랑으로 키웠어요. 그렇게 아버지 심봉사의 지극한 사랑으로 자란 심청이는 손재주가 좋고 바른 품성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어요. 하지만 너무 가난했죠. 어느 날 바느질 일을 간 심청이가 안 와서 걱정하던 심봉사가 마중을 나갔는데 그만 발을 헛디뎌 개울에 빠지고 말았어요. 때마침 지나가던 스님이 구해주시면서 안타까워서 하는 말이, 아휴, 부처님께 쌀 300석을 바치고 간절히 기도하면 눈을 뜰 수 있어. 심봉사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딸 심청이를 보고 싶은 마음에 덜컥 약속을 해버렸어요. 그 후로 심청이는 매일 밤 기도를 했어요. 아버지가 눈을 뜰 수만 있다면 어떤 일도 하겠습니다. 라고요.
바느질 가던 심청이 소문을 들었어요. 강을 지나 바다를 지나 저 먼 곳에 물건을 팔러 다니는 뱃사람들이 바다와 강이 만나는 인당수라는 곳이 하도 이상하여 재물이 될 여인을 구한다는 것이에요. 심청이는 쌀 300석과 눈먼 아버지가 평생 드실 쌀을 받기로 하고 몸을 팔아 재물이 되기로 약속했어요. 심청이 팔려간 날 심봉사가 알고는 뛰쳐나갔지만 눈이 멀어 넘어지고 자빠지고 배를 놓치고 말았어요. 네가 죽고 내가 눈을 뜨면 뭐한단 말이냐, 청아. 인당수에 다다르자 막 세찬 바람과 집채만한 파도가 치니까 뱃사람들이 무서워했어요. 심청이는 홀로 남은 아버지 눈을 뜨게 해주세요 기도하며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얼마나 간절했는지 용궁에 용왕님이 듣고는 감동하여 심청을 데려오너라 하신 거예요. 심청은 용궁에서 살게 됐어요. 몇 년이 지나서 심청이가 혼인할 나이가 되었죠. 용왕님은 심청이를 용궁시녀와 함께 큰 연꽃에 담아 바다 위로 올려보냈어요. 연꽃은 바다를 흘러 강을 거슬러 올라왔어요. 어느 백성이 이 신비한 연꽃을 왕에게 바쳤어요. 왕이 연꽃을 펼치자 눈부시게 빛이 나더니 고운 모습이 바로 심청이가 나온 거죠. 용궁시녀에게 심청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왕이 하늘이 보내주신 왕비로구나 하였어요. 심청이는 왕비가 되었어요. 근데 심청은 왕비가 되었지만 행복하지 않았어요. 심청은 홀로 남겨진 아버지 심봉사가 걱정되고 그립고 그랬어요. 왕이 왕비의 금심을 알고 심학규를 찾으라 명령했어요. 눈먼 이들을 위한 잔치를 베푸셔서 온 나라가 곳곳에 사는 눈먼 이들을 초대하시옵소서. 궁궐에 잔치가 며칠 동안 열렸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을 살펴보던 그때 저 구석진 담 아래 홀로 앉아있는 아버지 심봉사를 본 거예요. 아버지, 저 청이에요. 목소리를 들은 심봉사는 왕비의 얼굴을 만졌어요. 정말 사랑하는 청이더냐. 맞구나. 맞아. 아비가 잘못했다. 이 못난 아비를 용서해다오. 미안하구나, 청아. 울부짖던 심봉사의 눈에 눈물이 넘치고 눈이 씻겨지더니 번떡 눈이 떠졌어요. 심학규의 눈에 고운 심청이가 보였어요. 궁궐은 기쁨의 큰 잔치가 벌어졌고 존경받던 왕과 왕비는 나라를 평화롭게 다스렸어요. 다행이에요. 그리고 감동이에요. 친구들은 어땠나요? 그쵸? 감동받았죠? 위트쌤은 울 뻔했어요.
심청이의 효심이 하늘까지 감동시킨 이야기였어요. 약속은 신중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자, 이제 슬픔과 감동은 잠시 접어두고 심청이 살던 조선시대의 왕과 왕비에 대해서 더 알아봐요. 왕은 빨간색 비단옷에 금실로 수놓은 용문양 옷을 입어요. 곤룡포라고 해요. 용문양을 보라고 부르죠. 여기 머리에는 익선관을 써요. 왕비는 넓게 퍼지는 비단치마에 저고리를 입고 그 위에 보가 있는 당이라고 부르는 윗옷을 입었어요. 왕의 보에는 용무늬가 있고 왕비는 신비한 새 봉황무늬가 있어요. 보는 귀족의 높고 낮음을 보여줘서 아무나 그런 문양을 쓸 수 없었대요. 왕비의 머리에 있는 것은 가채라고 해요. 자, 그럼 왕과 왕비를 만들어 볼까요? 우리 이렇게 교재에 보면 이렇게 모양이 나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벌써 눈치챘죠? 이렇게 빨간 옷을 입은 사람이 왕, 그리고 분홍색, 남색을 입은 사람이 왕비. 그러면 우선 위트쌤은 왕부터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교재에서 왕을 조심스럽게 떼서 이렇게 떼면 앞에는 얼굴이 있고 또 이렇게 뒤에는 머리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 앞에 얼굴에 왕의 얼굴을 그려주면 돼요. 위트쌤은 사인펜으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왕의 얼굴을 그려줬어요. 그리고 뒷머리가 나오게 왕을 눕힌 다음에 몸을 이렇게 동그랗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에 단추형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보조 종이를 떼고 붙여서 세우면 이렇게 왕이 서요. 그러면 이제 왕의 팔을 만들어 줄게요. 전화기 모양이 되어 있는 이 모양을 이게 왕의 팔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에 양면 테이프를 쫑 붙이고 보조 종이를 뗀 다음에 이렇게 되면 왕이 거의 완성이 됐어요. 왕을 우리 잠시 옆에다 두고 이번엔 왕비를 만들 거예요. 남색 사람과 분홍색 저고리를 떼요. 친구들, 왕비 만드는 방법은 왕 만드는 방법과 비슷해요. 왕비의 표정이 없으니까 우선 표정부터 그려줄게요. 편하게 웃는 왕비.
이렇게 왕비의 표정을 그려줬으면 왕비를 이렇게 눕혀놓고 이렇게 반으로 쫙 접어요. 그리고 아까 왕 했을 때 했던 것처럼 뒤에 단추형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이렇게 잘 맞춰서 붙여주세요. 짠! 이러면 왕비도 왕처럼 서게 됐어요. 우리 왕비의 팔도 만들어줘요. 이렇게 곡선이 예쁜 당의를 먼저 왕비의 어깨에 이렇게 감싸 붙이고 여기 앞에 자꾸 벌어지니까 여기에 양면 테이프도 하나 붙여줄게요. 당의를 감싸줘요. 이 저고리도 가운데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이렇게 붙여줘요. 그런데 왕비는 원래 이렇게 자주색 옷고름을 했대요. 아, 그리고 원래 이렇게 소매와 몸판은 하나예요. 이제 왕과 왕비 옷에 있는 화려한 장식 보를 그려야 돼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화려한 금색 펜이 다 있죠? 우리 이걸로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원 모양 보 스티커에 금색으로 무늬를 그려봐요. 보의 용무늬는 왕을, 또 봉황 무늬는 왕비를 뜻하지만 오늘 위트쌤은 위트쌤만의 그림을 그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친구들이 원하는 무늬를 그려보세요. 이렇게 꽃을 점박이도 있고 강아지도 그려보고 이렇게 물결 무늬도 그려볼 거예요. 물결 점무늬. 용을 한번 그려볼게요. 용, 이렇게 뿔도 달리고 귀도 있고 용. 짠! 위트쌤만의 보 그림 완성! 금색으로 멋지게 그린 이 보를 왕과 왕비에게 꾸며줘 볼게요. 왕에게 이 가운데에 이렇게 커다랗게 무늬가 있어요. 양 어깨에도 무늬가 있죠? 호랑이 기운이 솟으라고 호랑이 그림 있는 보 무늬를 붙여줄게요.
그리고 용도 양 어깨에 짠! 오, 친구들! 점점 진짜 왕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있으면 우리 이 왕이 우리 친구들을 여봐라 하고 부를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왕비도 한번 꾸며줘 볼게요. 별 모양 보를 붙여줄게요. 사랑받으면서 살라고 사랑, 하트 무늬, 이렇게 예쁜 나비도 우리 왕비 등 뒤에도 보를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붙이면 보 4개를 다 붙였어요. 근데 친구들, 옛날 여인들은 이렇게 옷 속에 소매를 집어넣는 게 예의였대요. 그래서 우리 왕비도 소매를 이렇게 접어서 옷 속에 넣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왕비 완성! 아참, 친구들, 이 왕에 뭐가 빠졌는지 아세요? 바로 왕의 여기 허리에 두르는 허리띠가 빠졌어요. 그걸 옥대라고 불러요. 옥대도 이렇게 떼서, 근데 옥대가 너무 밋밋해요. 우리 예쁘게 꾸며줘 볼까요? 위트쌤은 사인펜으로 예쁘게 꾸며줘 볼게요. 이렇게 예쁜 네모 모양도 그리고 세모 모양도 그리고 이렇게 동그라미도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옥대도 완성했어요. 이제 왕의 허리에 둘러줘 볼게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짠! 이렇게 옥대까지 착용하니까 전하가 더 멋있어졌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서 빨리 해봐요.
나는 이렇게 해봤어.
우와, 이 멋진 걸 위트쌤이 만들었다니 믿기지가 않아요. 뭐라고요? 우리 친구들이 더 멋있다고요? 봐봐요. 이렇게 들어서 보여줘봐요. 오, 역시 우리 위드아이 친구들인데요. 부모님을 사랑한 효심 깊은 심청이가 잘 돼서 정말 다행이에요. 위트쌤도 심청이처럼은 못하겠지만 생각해봤어요. 심청이의 선택은 부모와 같은 부모처럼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행동에서 인당수에 빠져든 거예요. 부모를 위해서요. 효는 어렵고 무시무시한 마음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 음식도 골고루 잘 먹고 건강하게 크는 것도, 또 어른들에게 인사를 잘 하는 것도 바로 효라는 거 잊지 말아요. 생각이 쑥쑥, 사랑은 뿜뿜. 위드아이아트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